아, 내가 구를 땐 힘들었는데 지혜로 승화시키고 나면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거 버릴 게 없다가 돼요. 내가 그 진창에서 구르는 체험이 없었다면 오늘 이걸 진리라고 인가 못했을 것이다. 이해 못했을 것이다. 그러면요, 이게 승화되는 겁니다. 저도 항상 그래요. 위, 입에 달고 다니는 말이요. 위기는 기회다. 그러니까 위기가 계속 오고 있다는 얘기죠. 위기는 기회다. 버릴 게 없다. 왜? 그 위기를 안 겪었으면 오늘의 저는 없다. 이게 확실하거든요. 이건 자명한 얘기잖아요. 지금 떠올려 보시면요. 나 도와준 사람만 나 도와준 게 아니에요. 나 괴롭힌 사람들 덕에 오늘의 내 성장이 있었다. 그렇다고 해서 뭐 고맙다고 하고 싶진 않다. <laughs> 뭐 인간적인 마음이죠. 달라이라마는 너무해요. 스승이다, 감사하다까지 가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요구 안 합니다. 막 중국한테 감사해 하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과하다. 예. 어, 너 덕에 성장했다. 너도 복 받아라. 내가 성장해버렸으니 공덕 지어버린 거예요. 내가 성장해 준 게요, 상대방 공덕 지어주는 거예요. 왜냐면 어, 이, 이 보살 어떻게 나왔어? 어, 제가 갈궈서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갈구기만 했으면 벌인데 성장해버리면요, 공덕도 나눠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말이, 말이 필요가 없어요. 내가 성장해주면 돼요. 위기를 기회로 삼아버리고요. 성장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우리가 상대방한테 복 지어준 겁니다. 굳이 또 뭐 스승이네 찾아가서 감사하네. 오바, 이렇게 오바죠, 그런 거는. 음. 그런 건 오바고요. 그래서 우리가 어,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나를 죽이지 못한 고통은 뭐 나를 성장시킬 뿐이다. 보살의 기본 마인드입니다. 위기는 기회다. 버릴 게 없다. 저는 두 개가 두 개로 버텼어요. 아무리 힘들어도 분명히 기회, 이게 기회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기회로 살려 쓰기만 하면 나중에 분명히 이 경험도 버릴 게 없다라고 할 날이 온다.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고 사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임하시면 그게 육남매랑 함께 가는 마음이죠.